자, 87페이지 보겠습니다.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입니다. 같은 자리에 있는 놈이 같은 것이죠. 그렇죠? 자, 1번 볼게요. 일단 전개해 볼게요. X 더하기 xi 더하기 y 마이너스 yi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i가 0이다. 이렇게 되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허수 부분이 요거죠. 요것들. 실수 부분이 요것들입니다. 그래서 <coughs> x 더하기 y 마이너스 2 더하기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의 i가 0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0이 되려면 이것도 0이 돼야 되고 실수 부분도 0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허수 부분도 0이 돼야 됩니다. 그렇죠? 다시 말해서 0 더하기 0i가 되어야 0이죠. 만약에 이것이 3 더하기 0i면 어떻게 돼요? 3이 되고 0 더하기 2i면 2i가 되죠. 둘 다 사라져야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0이 돼야 되고 요것도 0이 돼야 됩니다. 이해되죠? 자, 그러면은 아우 허리야. 집어넣고 있는데 자, 일단 봅시다. X 더하기 y 마이너스 2가 0이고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도 0이다. 그렇죠? 둘을 더할까요? 더하면 2x가 되고 y 사라집니다. 마이너스 6이 0이다. 즉 2x가 6이니까 x가 3이고요. X가 3이면은 3 빼기가 1이죠. 1 더하기 y가 0이니까 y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예. 자, 요것도 봅시다. 좌변하고 우변이 같다는 거죠. 그러면은 통분을 할게요. 좌변하고 통분을 하면은 1 더하기 i에 1 마이너스 i 1이 곱합니다. X에 1 마이너스 i, y에 1 더하기 i가 됩니다. 따라서 분모가 1의 제곱 마이너스 i 제곱, 분자가 x 마이너스 xi, y 더하기 yi가 되죠. 자, 분모가 1 더하기 1이죠. 2분의 실수 부분 x 더하기 y, 허수 부분 마이너스 x 더하기 y의 i가 됩니다. 그렇죠? 요것이 뭐다? 1 마이너스 3i죠. 예. 그러면은 양변이 2를 곱하면 2가 1로 넘어가죠. 그러면은 x 더하기 y 더하기 마이너스 x 더하기 y의 i가 요거 두 배 해주면 됩니다. 그렇죠? 여기 2 곱했고 여기 2 곱하니까 2 마이너스 6i가 됩니다. 자, 같은 자리에 있는 놈이, 그렇죠? 같은 놈, 같은 것이다. 이거죠. 즉, 따라서 x 더하기 y가 2가 되고 마이너스 x 더하기 y가 마이너스 6이 돼야 되죠. 따라서 이걸 두 개 더합니다. 더하면은 x 사라지고 2y가 마이너스 4가 됩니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가 되죠. 마이너스 2에다가 x를 더해가 2니까 x가 4가 나오겠네요. 그렇죠? 네, x는 4가 된다. 이렇게 됐습니다. 예. 자, 밑에 확인 체크 볼게요. 역시 실수 xy 구하라죠. 자, 작은 1번 3 더하기 xi 곱하기 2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는 13에다가 더하기 yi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자, 한번 풀어볼게요. 전개부터 할게요. 3, 2, 6이죠. 6 마이너스 3i 이렇게 계산하고요. 더하기 요걸 계산하면은 2xi, 또 요걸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xi의 제곱이 됩니다. 이 식이. 자, 그러면은 6 마이너스 3i 더하기 2xi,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x가 됩니다. 그럼 이것은 실수 부분이 요거죠. 요게 실수고 요게 허수 부분입니다. 자, 실수 부분은 x 더하기 6이 되고 더하기 2x 마이너스 3의 i가 허수 부분입니다. 그렇죠? 자, 근데 요것이 뭐다? 13 더하기 yi입니다. yi가 되면은 같은 자리에 있는 놈이 같다죠. 예, 같은 자리에 있는 놈이 같다. 자, 봅시다. 이 친구가 이 친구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X 더하기 6이 13이다. 그렇죠? 그래서 x가 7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아웃. 자, 또 다음에 이걸 할까요?
요게 요거다. 그렇죠? 즉 2x 마이너스 3인데 x가 뭐예요? 7이죠. 14 마이너스 3이죠. 요것이 그러면 11이죠. 요것이 바로 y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에 작은 2번, 2번 볼게요. 1 더하기 3i 분의 x 1 마이너스 3i 분의 y가 2 더하기 i 분의 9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일단 좌변을 통분을 합니다. 통분해서 비교할게요. 1 더하기 3i 마이너스 3i 여기를 곱해야겠죠? x에 1 마이너스 3i y에 1 더하기 3i. 그렇죠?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계산하면은 1 마이너스 9i의 제곱이 되고 x 마이너스 3xi y 더하기 3yi 됩니다. 분모가 뭐가 됩니까? 예, 10이라는 게 이해됩니까? 분모가 10이 됩니다. i제곱이 마이너스입니까? 요게 실수 부분, 허수 부분입니다. 따라서 x 더하기 y가 되고요. 더하기 마이너스 3x 더하기 3y의 i가 됩니다. 자, 여기 적어볼까요? 10분의 10분의 x 더하기 y가 있고 더하기 마이너스 3x 더하기 3y의 i가 뭐랑 같다? 2 더하기 i분의, 그렇죠? 9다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예. 자, 그러면은 자, 요래 곱하고 요래 곱하면 같은 거 알고 있나요? 무슨 소린가 하면은, 자, 아니면 여기다가 요걸 손 좀 볼까요? 자, 요렇게 할까요? 뭐 요래도 됩니다. 예. 곱하기 2 마이너스 i, 2 마이너스 i를 할게요. 그러면 요것이 아이고, 4 마이너스 i 제곱분의 18, 그렇죠? 2, 9, 18 마이너스 9i가 되죠. 자, 그럼 분모가 뭐가 돼요? 5가 됩니다. 5분의 18 마이너스 9i죠. 근데 분모 10이죠? 분모 다르죠? 분자 분모에 5를 곱해주면은, 2를 곱해줍니다. 소리 2를 곱해주면은 36 마이너스 18i가 되죠. 자, 분자 똑같죠? 자, 그러면 같은 자리 있는 놈이 같은 놈이다. 이 친구가 요거죠. 마이너스 18이 돼야 되고, 이 친구 실수부가 요거죠. 36이 됩니다. 그렇죠? 자, 따라서 x 더하기 y가 36이고, 자, 마이너스 3x 더하기 3y가 마이너스 18이죠. 요거 3배 할게요. 3x 더하기 3y는 아니지. <clears throat> 요거를 3으로 나눕시다. 마이너스 x 더하기 y는 마이너스 6이고, 요거 갖고 옵니다. X 더하기 y는 36이죠. 예, 그러면은 <clears throat> 두 개 더할게요. 2y는 30입니다. 그렇죠? 따라서 y가 15가 되고, 둘이 더해가 36이죠. X는 36이 되니까 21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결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비오나. 자, 3번에 4 더하기 i의 x가 있고요. 더하기 갈로로 2 마이너스 3i의 y가 있고, 요 전체의 켤레 복소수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아이고, 요것이 2 마이너스 3i다 됩니다. 자, 전체의 켤레 복소수는 각각의 켤레 복소수와 똑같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여기 부호 바꾸면 되겠죠? 4 마이너스 i의 x 더하기 2 더하기 3i의 y가 됩니다. 전개하면은 4x 마이너스 xi 더하기 2y 더하기 3yi가 됩니다. 실수 부분하고 허수 부분을 따로 모아줍니다. 4x 더하기 2y 더하기 마이너스 x 더하기 3y의 i가 2 마이너스 3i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게 같은 자리에 있는 것들이고요. 요게 또 같은 자리에 있는 것들이죠. 즉 다시 말하면은 4x 더하기 2y가 2다. 그렇죠? 예. 그러면은 <clears throat> 기가 이러지. 잠깐만. 자, 일단 그러면 2로 나눌까요? 2x 더하기 y가 1이다가 됩니다. 요 빨간 거 볼게요. 마이너스 x 더하기 3y가 마이너스 3이다. 그렇죠? 두 배 하면은요. 마이너스 두 배에서 1로 바꿀게요. 마이너스 2x 더하기 6y죠. 가 마이너스 6이 됩니다. 자, 요것을 이제 더하겠습니다. X 사라지고요. 다음 7y가 마이너스 5가 됩니다. 따라서 y는 마이너스 7분의 5가 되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2x 넘깁니다. 마이너스 7분의 1 넘기면 플러스 바뀌죠. 더하기 7분의 5로서 2x는 7분의 7이죠. <clears throat> 7 더하기 5, 10이죠. 예. 따라서 x는 7분의 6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